안녕하세요. 2월 2일 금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사도행전 4장 13절부터 22절까지 본문입니다. 사도행전 4장은 사도들이 예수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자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의 행동을 싫어하고 전도하는 것을 막고자 그들을 감옥에 체포하고 신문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계속되는 그 신문 속에서 사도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본문인데요. 내용 관찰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공회원들은 베드로와 요한의 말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13절과 14절인데요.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워낙 담대하게 논리적으로 그들을 대항하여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종교 지도자들이고 굉장히 뛰어난 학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볼 때에도 이들의 말과 논리가 범상치 않다라는 거예요. 공회원들이 이상하게 여깁니다. 심지어 그들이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를 고친 증거가 명확하게 자신들의 옆에 있기 때문에 사도들을 공격하거나 비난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공회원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어떻게 하기로 논의합니까? 17절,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지금 공회원들은 계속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전하고 예수의 이름을 전파하게 될 것을 몹시 염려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후에 너희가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약속을 받고 풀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베드로와 요한은 공회의 경고에 어떻게 대답합니까? 19절과 20절인데요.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공회의 요구사항이 뭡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의 반응은요, 너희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고 가르치고 전도하겠다. 왜 그렇습니까? 두 가지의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너희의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옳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따르는 이는 사람의 말과 사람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정확히 보고 들은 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예수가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직접 보고 들었고 경험했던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증인으로서 마땅히 그것을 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그들에게는 마땅하기 때문에 그 어떠한 협박과 경고가 있어도 먹히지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한 가지만 더 살펴볼까요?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의 경고와 위협에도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담대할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에게 주신 사명 때문이에요. 세상의 핍박과 박해가 있더라도 물러서거나 포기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이들에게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명확하고 그것이 그들의 삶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이고 전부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베드로와 요한처럼 여러분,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신앙에 선명하고 명확하고 굳건해질 때에 우리도 담대하게 예수를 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 예수가 주님이 주신 복음이 우리의 사명이 되고 우리의 기쁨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